마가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행적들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 참 대단하시고 위대하시고 또 사랑이 많으시고 이에 대해서 제자들의 응답과 대응은 참 많이 모자랐다. 예, 오늘날 우리를 사랑하시고 부르신 예수님의 모습이 변치 않으신 것 같고 또 여전히 오늘날 하나님을 따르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하는 우리들이 제자들과 더 나을 바가 있었을까 생각을 할 때 사실 뭐 비슷비슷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참 충분히 제대로 제자들을 가르치시기 위해서 노력을 하셨는데요. 신앙의 가장 기본, 또 신앙의 삶, 또 신앙으로 살아가는 인생의 가장 중요한 덕목들을 계속해서 가르치십니다. 어느 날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묻습니다. 그 물음이 굉장히 깊었는데요. 우리 함께 누가복음 십일 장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한 곳에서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도대체 이 제자 중 하나가 누구일까? 어, 한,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라고 하는 것 보면 세례 요한의 제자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을 따르던 사람이 나중에 예수님을 따르게 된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세례 요한으로부터 배웠던 것을 예수님께서 다시 확인받거나 아니면 더 새로운 것을 얻기 위해서 이러한 모습을 물어봤던 것이 아닐까. 이 기도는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이 덕목 중에 하나지요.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게 기도하냐가 곧 어떻게 신앙을 하는가 하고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당시에 사람들이 기도할 때 제일 먼저 떠올리는 방법은 무엇이었을까? 최신 방법에 의하면 이 세례 요한이 가르친 것인데요. 이 세례 요한은 이 에세네파의 어, 일종의 그 이 직계입니다. 그러니까 에세네파는 뭐냐면 이 동굴이 있어요. 쿰란이라는 동굴에서 <clears throat> 일종의 이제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오늘로 따지면 기도원파 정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기도를 어떻게 하였는가? 그 내용들을 보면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회개, 두 번째는 심판입니다. 이 회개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은 죄가 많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우리의 모습들을 제대로 회개해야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칠 때 제일 먼저 외쳤던 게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래서 회개 기도를 가르쳤어요. 두 번째 세례 요한의 기도는 어떤 기도였냐면요, 심판, 마지막 날에 대한 기도였습니다. 마지막 날을 가리켜서 이 구약 성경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주의 날이라고 합니다. 주의 날이 오면 심판이 임합니다.
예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에게 그 값, 값을 보응하는, 죄값을 보응하는 날이 바로 마지막 때입니다. 그런데 이 심판의 날 또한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에겐 구원의 날입니다. 그래서 에세네파의 기도는 내가 오늘 회개하고 또 하나님이 오시는 그날 내가 구원을 얻고 기쁨을 누리겠다는 그 소망과 또한 계속적인 하나님 안에서의 정결의 거룩의 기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에세네파가 항상 기도를 할 때 무엇을 더 강조했느냐? 금식하라고 가르쳤습니다. 금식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을 정결하게 만들고 고대하며 기대하는 하나님 나라를 간절히 구할 수 있기 위해서 금식 기도를 가르쳤죠. 예수님께서는 그런데 오셔서 좀 반대 행보를 보이셨죠. 금식하기보다는 제자들과 함께 계속적으로 먹고 놀고 마시고, 그래서 예수님의 별명이 뭐였습니까? 먹놀이었습니다. 먹놀. 먹고 노는 자. <laughs> 그래서 그랬어요. 뿐만 아니라 심판을 강조하기보다는 예수님께서는 사랑과 은혜를 계속적으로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모습이 좋긴 한데 아, 도대체 좀 혼동이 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세례요한이 가르쳤던 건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지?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이 기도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을까? 그래서 예수님 그때 가르친 게 여러분 지금 오늘도 계속적으로 외우고 있는, 예배 끝날 때마다 우리가 계속적으로 외우고 있는 뭡니까? 주기도문. 예수님이 가르쳐준 그 기도문을 우리가 외우고 있습니다. 이 주기도문은 무엇입니까? 기도의 표준이죠. 이렇게 기도를 하면 되겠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고 아버지의 영광과 뜻을 구하고 나라를 구하고 우리의 삶 속에서 그 뜻이 이루어질 것을 구하고, 이게 이제 주기도문, 기도의 표본이라, 대개의 기도는 이 주님이 가르친 기도의 틀 안에 거의 비슷하게 돌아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 말 그대로 이론입니다. 여러분, 이론을 백날 배워봤자 제대로 그것을 실습하지 못하고 제대로 그것을 삶 속에서 행하지 못하면 말 그대로 머릿속에서 끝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자들의 이 질문은 예수님께 어떻게 밝혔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이 기도를 표준을 가르쳐 주실 뿐만 아니라 기도를 실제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는데요. 기도의 모델을 보여주신 겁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그 기도의 모델을 보여주신 아주 결정적인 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 함께 삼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여러분, 신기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기도를 하는데 제자들을 데리고 가요. 그것도 뭐 그럴 수 있다 치지만 다 데리고 가는 게 아니라 제일 아끼는 제자 세 명을 데리고 옵니다. 베드로, 요한, 야고보. 근데 거기에 데리고 와서 예수님께서 어떤 기도를 하셨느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겟세마네에서의 기도를 합니다. 겟세마네의 기도, 여러분 생각할 때 그게 기쁨의 기도였습니까? 아니면 고통의 기도였습니까?
가장 고통스러운 기도입니다. 실제적으로 이 겟세마네라는 뜻이 뭐냐면 기름을 짜다라는 뜻이에요. 여기에 이제 제가 올라가 보면 감람나무들이 있었거든요. 그럼 여기서 올리브들이 나왔겠죠? 올리브 열매를 가지고 아마 거기 옆에 방앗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앗간에서 기름을 짜서 그걸 가지고 기름을 만드니까 겟세마네. 근데 예수님께서는 기름을 짠 게 아니라 정말 마음속에 모든 피와 그 다음에 땀과 또 마음에 있는 모든 중심을 다 짜내어서 그곳에서 기도를 하시죠. 그리고는 제자들에게 심지어 그걸 옆에서 보게 하십니다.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이 이후의 말씀을 보면 제자들에게 뭘 얘기합니까? 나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 그러면은 이 겟세마네 기도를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느냐? 아까 누가복음 십일 장에 제자들이 얘기했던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그래, 내가 기도를 가르쳐 주마. 마지막 십자가를 지시기 그 전날까지 예수님께서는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겁니다. 실제적으로 예수님의 가장 깊은 기도를 보여주시고 그리고 그 기도에 제자들이 동참하게 하셨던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이 진짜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싶었던 기도, 그 기도의 마지막 모습, 기도의 실습은 실제적으로 어떤 것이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예수님이 가르치신 기도를 세 가지로 요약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있는 모습 그대로의 기도.
있는 모습 그대로의 기도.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기도를 하셨을 때 어떻게 기도하셨느냐? 자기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공개하고 오픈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우리 함께 삼십육 절, 삼십칠 절 상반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리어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조금 나아가사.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는 좀 처절하고 좀 비겁해 보이기까지 하는 기도였습니다. 여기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 삼십삼 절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심히 놀랐다, 슬퍼했다. 이 삼십사 절에 보면 심히 고민했다, 죽게 되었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어, 놀랐다, 슬퍼했다, 고민했다, 죽게 되었다. 이거는 인간이 가장 힘든 상황 속에서 가장 괴로운 상황에서 표현할 수 있는 모든 감정의 표현을 뜻합니다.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셨을 때 어떤 상태였을까? 가장 괴롭고 그래서 가장 어려운, 그러니까 제자들이 따라다니면서 저런 모습이 예수님께 있었을까 할 정도의 그러한 가장 고난의 상태에서 기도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실 그때 기도하는 게 진짜지요. 그러면 정말 기름을 짜내듯이 예수님의 가장 그 깊은 곳에서의 기도는 어떤 기도였는가? 여기에서 우리는 굉장히 충격을 먹죠. 뭡니까? 자기에게서 어떻게 하기를 구했어요? 지나가기를 구했습니다.
지금 이 고통의 때가 지나가기를 구했어요. 자, 그러면 구-, 지나간다는 건 어떤 뜻일까요? 어, 다음 이 동사가요, 파렐코마이입니다. 이 파렐코마이는 지나가다, 통과하다, 비껴나가다, 빗나가다입니다. 어떤 분은 이 동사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가 빨리 지나가게 해주세요. 빨리 제가 이걸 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 동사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분들이고요. 이건 한마디로 도망치고 싶다는 소리입니다. 예수님의 가장 깊은, 가장 고난의, 가장 괴로운 상태의 기도가 뭐라고요? 아버지, 나는 도망가고 싶었어요. 굉장히 비겁하죠. 그죠? 여러분, 우리 성인이라고 부르는 사람들 한번 봅시다. 네, 소크라테스 어떻게 죽었습니까? 어, 막, 예, 독배가 이게 왔어요. 이거 먹으면 이제 죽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태연하죠? 그리고 뭐랍니까? 갑자기 자기 제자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내가 생각해보니까 누구한테 닭 한 마리를 내가 그때 꼽아갖고 안 갚았어. 그거 좀 갚아줄래? 어, 예. 그랬더니 갑자기 훅 하고 죽었어. <laughs> 얼마나 태연해요? 예? 여러분, 뭐 성인급 정도 되려면 이 정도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뭐 성인 그 이상의 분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신데도 마지막 모습이 태연하게, 아, 십자가를 져야지 안 그랬어요. 나 도망가고 싶어요. 나 이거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비껴나갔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왜 이러셨을까? 왜 이러셨을까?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삼십칠 절 아까 거 보여주세요. 이때 지나가기를 간구했던 예수님의 처음 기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아빠, 아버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건 거의 드뭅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이 히브리 사람들, 유대 사람들 들었으면 이건 완전히 선 신성 모독이었을 거예요. 가장 힘들 때, 가장 고난일 때 예수님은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찾았어요. 그렇다면 기도라는 것은 뭐냐면요, 관계입니다. 가장 괴로울수록 하나님하고의 가장 친밀하고 가까운 관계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가장 가까운 관계로, 관계로 나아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더 이상 하나님 앞에 가릴 것도 없고, 하나님 앞에 내가 더 이상 장식할 것도 없고, 오로지 내 안에 모든 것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모든 것을 쏟아내놓는, 뭐 이것이겠죠. 기도는 그런 거예요. 가려서 하는 게 아닙니다. 기도는 뭐 거룩한 모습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진짜 하나님하고의 가장 가까운 기도는 괴로우면 울어야 되고요. 하기 싫으면 하기 싫다고 얘기를 해야 되고요. 그다음 심히 슬프면 하나님 앞에 가슴을 치는 게 이게 기도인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시편 육십이 편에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이 시인의 기도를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어떻게 하라고요? 토하라라고 합니다. 토하라. 어떻게? 매일매일 시시때때로 의지하는 것이 곧 토하는 것이다. 토할 때 여러분 가리고 토하는 사람 보셨습니까? 먹은 거 다 확인하죠? 기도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가장 가까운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하는 그 시간이기 때문인데요. 하나님은 그래서 <clears throat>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진짜 소중한 기도의 모습이 뭔지를 가르치십니다. 부끄러움이 없었어요. 예수님은 있는 모습 그대로 자기의 모습을 그대로 표현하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찾았다. 그래서요, 주님이 가르치신 이 기도의 시스템은 어느 순간에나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한마디로 진실된 기도였어요. 두 번째로 그렇다면은 이 겟세마네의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기 원하셨던 기도는 무엇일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기도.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기도.
있는 모습 그대로의 진실한 기도를 드렸다면 예수님께서는 마지막까지 제자들에게 진짜 기도를 가르쳤는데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함께 예, 우리 삼십육 장 후반절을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여러분, 앞에 이 진실된 기도를 드리기도 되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내 마음을 나 모두도 모르게 감추거든요. 특별히 이 뭐 상한 심령이나 어려 가지 어려운 일이 있으신 분들은 진실된 기도가 되게 어려운 분들 많아요. 그런데 이것보다 사실 더 괴로운 기도가 뭐냐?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묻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묻는 기도가 왜 어렵습니까? 그 뜻이 내 뜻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제가 해본 바로는 대부분 아닙니다. <laughs> 대부분 아니에요. 대부분 내가 하고 싶은 기도, 아, 내가 원하는 기도, 내가 바라는 그림은 하나님의 그림이 아닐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할 때는 대부분 꺼려집니다. 괴롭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를 듣는 것도 문제예요. 듣고 나서는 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엠 바운즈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참된 기도는 단순한 감상이나
참된 기도는 단순한 감상이나 우아한 시가나 설득력 있는 말이 아니다. 단지 어떤 이름을 부르는 것도 아니다. 기도는 순종이다. 오직 순종하는 자만이 기도하는 권리를 얻게 된다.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의 뜻을 끊임없이 행하는 것이 기도의 능력을 불어넣는다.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도 진정으로 기도할 수 없다.
어, 충격적인 얘기를 하시죠. 기도의 능력이 다 어디서 나온다고요?
순종, 하나님의 뜻을 묻고 행하는 것으로부터 나온다고 얘기를 합니다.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우리가 뭐 일방적으로 어떤 우리가 원하는 바를 하나님 앞에 계속 설득하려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 갖다 놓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만한 것을 갖다 놓고 심지어 뭐 자해를 하겠죠? 바알을 그렇게 섬겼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바알을 자해를 하면서 섬기는 사람들을 향해서 정말 그거는 쓸데없는 짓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엘리야 선지자는 그들을 굉장히 비웃었습니다. 다 자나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진짜 우리가 기도라는 것은 쌍방향입니다. 내가 일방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 이거 원해요, 이거 원해요, 이거 주세요, 주세요. 이거는 기도의 한 십 퍼센트밖에 안 하는 것이요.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러면 음성을 들으면 대화가 계속 이어나가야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또 응답을 해야겠죠. 어, 하나님 거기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생각을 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반복적인 계속적인 이 쌍방향의 대화형 기도가 결국 우리의 기도의 이 가능성을 크게 만들고 이 지분을 넓혀주는 거예요. 그래서 왜 우리가 기도가 왜 항상 고모냥 고꼴인가? 왜 기도는 이렇게 재미가 없는가? 기도하는데 왜 이렇게 삶의 변화가 없는가? 그거는 하나님께 찾을 게 아니라 누구에게 찾아야 되겠어요? 우리에게 찾아야 돼요. 질문을 해야 됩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하나? 여러분, 솔직하게 여러분 마음속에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은 진짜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합니까? 제가 예전에 기억합니다. 어떤 청년이 저를 찾아왔어요. 우리 교회 청년 아닙니다. 우리 청년 그런 거를 잘 안 찾아요. 왜냐하면 담임이 되니까 좀 제가 무섭나 봐요. <laughs> 그런데 어느 날 저를 찾아와서 물었습니다. 목사님, 저는 정말 도대체 하나님 뜻을 잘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뜻을 잘 모르겠습니다. 기도를 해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 내가 하나님 뜻을 대신 가르쳐줄까? 그랬어요. 아, 목사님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냐고. 그래서 아, 내가 얘기해 줄 수 있다고. 그래서, 그래서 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네가 가장 하기 싫은 그걸 하면 된다고. 내가 그랬어요. <laughs> 그랬더니 그 친구가 막 저한테 예, 좀 기분이 별로 안 좋아했던 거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요, 하나님 뜻을 찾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하고 싶은 게 있어요. 하고 싶은 게 있어서 그게 그냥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 들려요. 내가 하고 싶은 것만 보니까 안 들리죠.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뜻은 대부분 다 어디에 있느냐? 우리의 뜻 저 바깥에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보다 더 깊으시고 또 우리보다 더 높으시고 우리보다 더 우리를 잘 아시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내가 내려놓지 못하는 그것, 그것이 나의 기도를 막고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내가 놓지 못하는 그것, 왜 그것이 나의 기도를 막고 있나? 어떻게 보면 하나님보다 그것을 더 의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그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과감하게 듣고 찾고 내려놓는 거예요. 여러분, 이 순종의 기도를 드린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저는 뭐 믿음의 어, 이 조상인 아브라함이 아닐까. 아브라함의 순종의 기도가 가장 완성된 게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었어요. 자기 자식, 하나밖에 없는 자식, 뭐 정실부인에서 난 자식, 그거를 이제 다 큰 자식을 갖다 바친다. 이게 쉽겠습니까? 근데 여기에 대해서 나중에 히브리서 기자는 어떻게 이걸 해설하고 있냐면 다음과 같이 얘기를 하는데요. 함께 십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이미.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음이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은 어땠냐면 하나님께서 예전에 분명히 너에게 자손을 이삭을 통해서 주시겠다, 그 창대한 하나님의 이름을 주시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이삭을 달라고 얘기하신 게 이게 이해가 안 되잖아요. 우리의 머리로는 판단이 안 서고. 그러니까 뭔지는 잘 모르겠으나 하나님은 변하시는 분이 아니고 변개하시는 분이 아니니까 하나님이 했던 말을 지키겠지, 이렇게 믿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심지어 내가 여기서 하나님을 돌로 쳐서, 아니, 그 이삭을 돌로 쳐서 하나님께 바치는 한이 있어도, 심지어 여기서 이삭이 죽은, 죽는 한이 있어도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지킬 것을 나는 신뢰하기 때문에 난 이거 할 수 있다. 그러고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올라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어, 대화형의 기도가, 쌍방향의 형의 기도가 더 깊어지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됩니까? 서로 믿어야 됩니다. 아무리 대화 많이 해보세요. 서로 안 믿고 마음속에 꿍꿍이 따로 있고 뒤에 가서 딴소리하고 그 사람하고 대화를 하고 싶습니까? 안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놀라우신 능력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확실한 신뢰를 원하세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확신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확신하고 나보다 더 나를 잘 알고 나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실 것이라는 그러한 확신과 믿음이 없는 기도가 과연 이게 기도라고 할 수 있을까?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그것은 이건 거였어요. 나는 십자가 지기 싫은데 아버지가 지라고 하니까 내가 지긴 지겠는데 이거는 분명히 하나님 뜻이니까 내가 하겠는데 내가 생각하고 내가 느끼는 것보다 하나님 뜻이 더 확실하고 맞고 옳다는 걸 나는 믿는다고 기도하신 거예요. 이 믿음의 기도 어떻게 될 때까지 기도했습니까? 어, 땀이 피가 될 때까지. 싸움인 거죠, 싸움. 기도는 어떤 의미에서는 싸움이에요. 나를 하나님께 복종시키는 싸움. 그것을 깨트려야 믿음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마지막까지 이 모습을 보여주신 기도 실습을 하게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오늘 예수님이 보셨던 이 겟세마네 기도 무엇을 가르치고 싶으셨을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삶으로 뜻을 이루는 기도. 진실된 기도, 순종의 기도, 그리고 마지막은 뭐냐면 삶의 기도, 행함의 기도를 보여주셨다는 건데요. 자, 예수님께서는 이 기도를 다 마친 후에 제자들을 깨웁니다. 야, 그만 좀 일어나라. 고마 자라, 고마 자라. 그래서 <laughs> 깨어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우리 함께 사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죽으러 가셨어요. 죽으러 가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기도의 마지막 모습은 뭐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겁니다. 삶으로, 직접적으로. 그게 내 마음에 들지도 않고 그게 내가 보기엔 매우 고난스러운 일일지라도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실제적으로 삶 속에서 이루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하고 만날 기도하는 게 왜 우리에게 일이라도 득이 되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기도를 백날 하시는 분 중에서도 이상한 분들 꽤 많습니다. 제가 이름을 다 댈 수 있어요. 예. 저를 어, 거쳐갔던 많은 분들 중에 정말 기도를 죽도록 하는데 삶 속에서는 배울 것이 일도 없는 사람들이 꽤 많았습니다. 전 그 이유를 압니다. 삶의 기도가 없어요. 행함이 없는 기도는 기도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믿음은 곧 행함으로 완성되고 기도 역시 행함으로 완성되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나 아시죠? 요나. 요나라는 사람은 선지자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큰 사역을 마치실 만큼 굉장히 유능한 사람이고 인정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 사람 어떻게 했습니까? 야, 니느웨로 가. 적국에 가서 심판을 선포해. 안 갔습니다. 왜요? 혹이라도 내가 가서 심판을 선포, 선포했다가 걔네들이 회개갖고 일이라도 돌아오면은 심판이 안, 안 될까봐 안 갔습니다. 그리고 어디 갔어요? 저 땅끝 다시스, 지금으로 따지면은 뭐 이베리아 반도 쪽으로 간 거예요. 스페인으로. 가다가 어떻게 됐어요? 배가 뒤집혔죠? 그래갖고 어떻게 해요? 어, 물속에 나를 던져라. 예, 무슨 뭐 자기가 뭐라고 하대 던져, 던졌어요.
그리고 와서 뭐랍니까? 물고기 뱃속에 들어갑니다. 그 물고기가 상어인지 고래인지 잘 모르죠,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삼 일 밤낮 동안 꼼짝없이 관짝 속에 있는 것처럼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하필이면 여러 곳 중에 물고기 뱃속에 집어넣었을까요? 거기에서 요나가 뭘 했습니까? 기도를 했죠. 어떤 기도를 했습니까? 요나서에 보면 나오는데 이 장에 아이고 내가 죽, 자, 잘못을 했네요. 예. 하나님, 내가 지금이라도 쫓겨났지만 성전을 좀 바라보겠습니다. 그리고 회개 기도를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정신 차렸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삼 일 밤낮 후에 어떻게 해요? 물고기를 갑자기 예, 토하게 만드셔서 뭐 먹기가 좋았겠어요? <laughs> 예, 육지에 이렇게 나오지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다시 어떻게 합니까? 니느웨로 가라. 이 차적으로 하나님께서 어, 말씀을 주십니다. 이제는 도망을 못 가죠. 도망가면 또 예, 물속에 빠지고 물속에 빠지면 또 고기 속에 들어가고 이번엔 육 일이 될지 열흘이 될지 모르니까 무서워서 갑니다. 니느웨로 가요. 그 다음에 선포를 해라. 선포를 합니다. 더 웃긴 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선포를 돌아다니면서 하는데 안 했어요. 그냥 정말 그 굉장히 성의 없이 예, 그냥 이렇게 한 바퀴 쭉 가면서 직선으로 가면서 회개, 심판이 온다, 심판이 온다. 회개 메시지도 안 했어요. 심판이 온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자기의 말을 통해서 니느웨 사람들이 변화가 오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학자들은 어떻게 하냐면 그 전에 이미 전조가 있었다. 아마 지진도 있었고 여러 가지 뭐 기근이 있어서 그런 것에 아마 요나의 이 말이 도화선이 되어서 아마 이렇게 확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은가. 그리고는 왕부터 시작해서 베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고 했더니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켜서 어떻게 합니까? 심판을 거두시려고 하는 그 찰나가 되었습니다. 자, 그 찰나에 요나가 뭘 했나요? 요나서 사 장에는 이 말씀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이런 못난 놈이 어디 있습니까? 왜 하필이면은 저 성읍 저 동쪽에 갔을까? <clears throat> 다음 그림을 보면 좀 이해가 됩니다. 저기 보면서 뭘 보고 있었을까요? 쟤네들이 죽나 안 죽나 그것만 보고 앉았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니느웨까지 났고 선포도 다 했는데 마음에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남 죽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게 선지자가 하는 짓이었어요. 요나라는 믿음이 많은 선지자. 어, 이 이야기의 끝에는 결말이 없어요. 요나서의 결말은 그냥 열린 결말입니다. 왜 하필이면 요나서의 결말이 열린 결말일까? 결국 이게 우리에게 하는 소리시죠.
어, 기도를 하는데 내 뜻하고 안 맞아요. 마음에 안 들어. 억지로 그냥 하는 척은 합니다. 그런데 마음속으로는 계속 박넝쿨 밑에 앉아갖고 저기서 죽나 안 죽나. 제가 이런 분들 몇 분 알거든요. 예. 밖에서 아, 이게 망하나 안 망하나 보시는 분들, 이거는 이미 죽은 거예요. 누가 죽었습니까? 이 영혼이 죽은 겁니다. 기도를 하는데 기도를 안 하고 있는 거하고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동시 심지어는 니느웨는 살릴 수 있어도 요나의 영혼은 살릴 수가 없을 수도 있어요. 왜 이랬을까? 왜 이랬을까? 요나는 왜 이런 기도를 드렸을까? 그놈의 자존심, 그놈의 계산, 그놈의 내 입장, 그놈의 내 계산. 예. 이거 못 버리면, 이거 제단 앞에 못 부시면 기도는 이렇게 끝나요. 죽기를 바라는 모습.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마지막 죽는 날 전까지 기도를 가르치셨어요. 있는 모습 그대로 진실하게 기도해라. 순종을 위해서 기도해라. 삶으로, 삶으로 하나라도 주님 뜻을 위해서, 이거 위해서 기도하는 게 이게 기도의 완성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기도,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 기도 가운데 간절히 구하면서 주의 응답을 받으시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